문제 이 번입니다. 다음 중 컴퓨터에서 사용하는 웹 프로그래밍 언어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 했어요. 일 번 봅니다. 에이에스피 클라이언트 측에서 동적으로 수행되는 페이지를 만드는 언어. 어, 에이에스피가요, 동적으로 수행되는 페이지를 만드는 언어는 맞아요. 근데 클라이언트 측이 아니죠. 클라이언트가 아니라 어디에서? 그쵸. 서버 측에서. 서버 측에서 동적으로 수행되는 페이지를 만듭니다. 제이에스피도요, 서버 측에서 동적으로 수행되는 페이지를 만들어요. 에이에스피랑 똑같죠. 근데 제이에스피 차이는 뭐냐면 제이에스피의 J는 자바예요. 자바를 기반으로 하는 스크립트 언어가 됩니다. 그 다음 피에이치피는요. 피에이치피는 리눅스, 유닉스, 윈도우 등 여러 가지 운영체제에서 사용 가능한 서버 측에서 동적으로 수행하는 페이지를 만드는 언어예요. 에이에스피는 윈도우즈에서 주로 사용을 하고요. 피에이치피는 리눅스, 유닉스, 윈도우즈 여러 가지 운영체제에 사용하는데 보통 이제 리눅스라던가 유닉스 계열에서 주로 사용을 하게 돼요. 에이에스피, 제이에스피, 피에이치피 모두 어디에서? 서버 측에서 동적으로 수행합니다. 그러면 서버 측에서 동적으로 수행한다라는 게 어떤 건지 한번 우리가 확인 좀 해볼게요. 음, 인터넷 화면을 하나 봅시다. 제가 지금 이렇게 인터넷 다음넷 화면을 열었어요. 봤더니 어, 뭐 이게 왜요? 자, 혹시 우리 이거 마우스 오른쪽에서 소스 보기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자, 소스 보기를 해봅니다. 그랬더니 어, 이상한 영어들 뜨죠? 어, 이상한 영어들 막 떠요. 이상한 영어들 뜨고 어, 봤더니 요 부분이요. 어, 날씨가 인천시는 구름이 많고 영상 삼십이 도래요. 뭐 대구시 날씨 이렇게 되어 있네요. 그러면 우리 한번 생각해 봅시다. 재밌는 생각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지금 날씨 부분이 있어요. 자, 이렇게 날씨 있지요? 자, 날씨가 있는데요. 날씨 부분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런데, 자, 그런데 인천이요, 구름이 많은데, 아니요, 구름이 많았다가 지금 갑자기요, 갑자기요, 날씨가 굉장히 맑아졌어요. 맑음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러면 어떡하죠? 프로그래머, 다음넷에서 근무하는 프로그래머가 이 페이지 불러와서 여기 부분 찾아서 컨트롤 F에서 인천시 날씨 찾아서 맑음으로 글자 수정하고 그리고 넘길까요? 그러면 매일매일 날씨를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서 프로그래머가 전담해서 이거 막 계속 수정하고 있을까요? 글씨 몇 글자 고치고 있을까요? 너무 <laughs> 비효율적이죠, 그거는. 그쵸? 생각만 해도 너무 비효율적, 그런 비효율적인 일을 어떻게 해요? 아, 그럼 얘 어떻게 하죠?
아, 그럼 혹시 이런 거는 아닐까요? 날씨가 저장되어 있는 데이터베이스가 있고요. 뭐 기상청이나 그런 곳에서 데이터베이스 있겠지요. 자, 날씨 하여튼 어떻게 됐든지 모르겠지만 날씨가 저장되어 있는 데이터베이스가 있어요. 그럼 이 데이터베이스에 저장되어 있는 날짜를 불러와서 날, 날씨를 불러와서 그 날씨를 이렇게 화면에다가만 뿌려주면 되겠죠. 보여주기만 하면 되겠죠. 화면에다가 이렇게 보여주기만 하면 어때요? 그러면 훨씬 더 편하지 않을까요? 그럼 날씨가 바뀐다 그러면 어차피 데이터베이스에 담겨져 있는 내용이 바뀔 거니까 데이터베이스에 담겨져 있는 내용이 그대로 그냥 동적으로 그때그때 수시로 바뀔 거잖아요. 아, 그럼 되겠다. 이해되시죠? 어, 그러면은요, 데이터베이스에서 가져오는 명령어, 데이터베이스에서 어떤 명령어를 가져와야 될 거잖아요. 그치요? 명령어 가져오고, 이거 다시 말하면 소스가 되잖아요. 그 소스 어디 있어요? 안 보이잖아요. 에이, 없잖아요. 맞아요. 안 보여요. 왜 안 보일까요? 아, 왜 그래요? 이 명령어가 어디에서 해석이 된다? 아, 서버 측에서. 서버 측에서요. 데이터베이스에 있는 자료를 불러와서, 불러와서 요 자리에 콕콕콕 집어넣어라 라는 명령어를 준 거예요. 그리고 그거를 이미 다 해석을 해가지고요. 실행 결과만 클라이언트에게 보여주는 겁니다. 왜냐, 이 명령어 자체를 클라이언트가 볼 필요는 없잖아요. 그쵸? 아, 그게 서버 측 언어예요. 서버에서 명령어를 다 실행을 했어요. 그러고 나서 결과만 보여주는 겁니다. 동적으로 작동한다 그랬죠. 동적으로 수행한다고 그랬죠. 그거 뭐예요? 데이터베이스의 내용을 불러와서 데이터베이스 내용에 따라서 내용이 수시로 바뀔 거잖아요. 인천시 날짜, 뭐 날씨가 구름 많고 영상 삼십이 도인데 인천시에서 갑자기 우박 떨어지고 영하 십, 영하 십 도로 떨어졌다. 이런 식으로 날씨가 갑자기 바뀌면 그 날짜, 그 날씨 그대로 또 불러와 줄 거잖아요. 동적으로 바뀔 거잖아요. 아, 그래서 서버 측에서 동적으로 수행하는 페이지를 만드는 언어라고 했네요. 되셨나요? 이러한 명령어가 뭐다? 에이에스피, 제이에스피, 피에이치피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요. 영어가 지금 보이잖아요. 영어 명령어가 이렇게 보이잖아요. 이런 영어 명령어 보이는 거, 이거는 뭐예요? 우리 에이치티엠엘이라든가 또는 뭐 제, 자바스크립트 같은 것들, 그런 것들 어때요? 우리가 클라이언트 언어라고 했었나요? 클라이언트 스크립트 언어 했었나요? 클라이언트 측에서 동작하는 언어입니다. 그거는 클라이언트 측에서 동작하면 클라이언트 측에서 이렇게 명령어가 보여요. 그래서 클라이언트가, 내 컴퓨터가 이 명령어를 해석을 해서 실행을 하는 겁니다.
에이치티엠엘이라던가 자바스크립트가 대표적이라고 할 수가 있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날씨, 뭐 인천시 구름 많은 영상 삼십이 도 이것처럼요. 서버에서 실행을 해서 실행 결과만 클라이언트에게 보여줘요. 그게 뭐다? 바로 서버 측 언어다라는 거예요. 되셨나요? 그래서 서버 측에서 동적으로 수행하는 페이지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서버 측에서 동적으로 수행하는 페이지가 방금 보신 그러한 부분이 되는 거고요. 그러한 걸 만드는 언어에 바로 에이에스피, 제이에스피, 피에이치피가 있는 거예요. 자, 어떤 건지 대충 이제 이해는 되시죠? 서버 측 언어, 클라이언트 측 언어 어떤 건지 이해되시죠? 음, 이 에이에스피나 제이에스피, 피에이치피로 작성된 구문을 우리가 직접 볼 수 있을까요? 우리가 만들지 않는 이상은 볼 수 없어요. 네이버, 다음, 에듀온, 어느 사이트를 가든지 간에 이런 서버 측 언어, 에이에스피, 제이에스피, 피에이치피로 만든 코드는 우리가 볼 수 없습니다. 왜냐? 서버 측에서 이미 명령을 실행해서 결과만 보여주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음, 자, 그 다음에 사 번에 엑스엠엘 봅시다. 엑스엠엘은요, 기존의 에이치티엠엘 문서를 단점을 보완을 했어요. 기존의 에이치티엠엘을 보완을 했습니다. 그래서 얘는 어떻게 보면 에이치티엠엘에다가 사용자가요, 새로운 코드를 추가 가능해요. 자, 새로운 태그, 코드를 추가를 할 수가 있습니다. 어, 태그라는 건 뭐냐면은요, 그냥 우리가 손쉽게 아주 그냥 간단하게는 명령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엑스엠엘은요, 사용자가 자기가 원하는 명령어를 새롭게 만들 수가 있는 거예요. 그게 에이치티엠엘, 어, 에이치티엠엘의 단점을 보완한 엑스엠엘이 됩니다. 그래서 이 정도만 우리 엑스엠엘 보시면 되겠고, 우리 꼭 기억하실 건 뭘 기억하셔야 되냐면 에이에스피, 제이에스피, 피에이치피는 서버 측에서 동작한 언어이다. 요것만 기억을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문제 이 번은요, 답을 일 번으로 해주시면 됩니다.